50년 전 우리에게 철은 도전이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없었지만 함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꿈을 꿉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철강 그 이상으로 가는 꿈입니다. 100년의 새 꿈. 세상을 더 넓게.
Unlimit the limit. POSCO.
먼저 홈팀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호승 골키퍼, 양준아, 이진남, 가소련 백 쓰리를 가동했습니다. 그 위에 미드필더 완델손, 유고비치, 김선우, 이유현. 최전방에는 마세도와 하태균, 김경민입니다.
오늘 경기 있고 상주와의 홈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1 2018 9라운드 경기 전남 드래곤즈 대 FC서울의 9라운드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왼쪽에 전남, 오른쪽이 서울입니다. 에반드로가 볼을 탈취해버렸는데요. 서울의 공격입니다. 앞쪽으로 한 번에 찔러줍니다.
좋아요.
수비수 뒷공간 그대로 슈팅! 막아냈습니다.
조용 선수 하면 침투력이 강점입니다.
예,
그만큼 방금 장면에서도 공을 잡고 바로 공간을 선택해서 돌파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파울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안델손의 크로스 그대로 벗어납니다.
경기력에 지장받았는데요.
완델손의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파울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돌파 시도 안델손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안델손이죠?
그 정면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슛!
들어갑니다.
조영욱입니다.
지금 장면에서 조용 선수에게 고요한 선수가 아주 침착한 패스가 전달됐었는데요.
예,
이 패스를 조용 선수가 반대편 far post를 바라보면서 침착하게 밀어넣는 모습이에요.
이른 시간 전반 6분 만에 터진 서울의 선취골 조영욱이 만들었습니다. 뚫어냅니다. 마세도 왼쪽 측면 크로스 올라갑니다. 펀칭!
자, 떨어지는 볼이죠?
세컨 볼 걷어내고 있습니다. 유고비치가 받았습니다. 유고비치 꺾어 들어옵니다.
반대편.
오른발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수비수에 막힙니다.
어호,
다시 한번 완델손 2대1 패스 연결됩니다.
좋습니다.
마세도 돌파합니다.
자, 지금은 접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마세도 박스 안쪽까지 마세도 슈팅이 막혔습니다.
슈팅 찬스죠? 어허. 지금도 한번 치고 나가면서 슈팅 찬스가 나왔었거든요.
예, 미끄러졌습니다.
이 장면 속에서 네.
전반 20분을 향해 가는 상황. 서울의 프리킥 신진호 오른발로 감아 올립니다. 펀칭!
자, 이호승 골키퍼의 선방이 나왔는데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기 때문에 걷어냈던 모습이고요.
하지만 1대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막아냅니다.
오호!
박스 안쪽에서 급하게 걷어내고 있는 전남입니다.
네, 지금도 왼쪽에 조영욱입니다.
조영욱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크로스 걷어냅니다.
감각적으로 패스를 넣어줬고, 그리고 심상민 선수의 침투가 일단 훌륭했습니다.
예, 서울이 전반전 많은 슈팅 개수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공격을 펼치고 있는 전남입니다.
돌파 좋아요.
돌파 시도 뚫어냅니다. 박스 안쪽까지 슛!
오호!
골대! 완델손의 엄청난 슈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골대를 때렸습니다. 이 돌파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요.
네.
엄청난 스피드가 나왔습니다.
내주는 패스 굉장히 안정적이었고요.
예, 심상민 수비수 뒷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조영욱 크로스 뒤쪽에서 헤더 벗어납니다.
오호! 자, 조영 선수 포기하지 않고 두 명의 수비 사이로 크로스를 해냈고, 그리고 안델손 선수가 헤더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네,
자, 지금도 자리를 이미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전남 드래곤즈 선수들이 공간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중앙 쪽으로 찔러줍니다. 높게 뜬 공 헤더. 그대로 전반전 경기를 종료시키는 주심입니다. 전남 대 서울의 9라운드 전반전 경기 1대0으로 서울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1 2018 9라운드 전남 대 서울의 후반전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이번엔 진영을 바꿨습니다. 왼쪽이 서울, 오른쪽이 전남입니다. 하프라인 근처 다시 볼을 가져가는 전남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공격적인 장면이 올라갈 때 공격 숫자가 좀 많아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예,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 펀치!
오호!
양한빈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네, 이유현 선수가 한 번에 슈팅 각을 좀 재봤던 것 같아요.
왼발로 낮게 갑니다. 굴절! 박스 안쪽 흘렀습니다.
어허, 기회요!
슛! 골!
들어갑니다! 이진남입니다. 이진남!
동점골 뽑아냅니다. 전남 드래곤즈.
자, 이진남 선수 아주 오랜만에 복귀에 오랜만에 득점!
예,
귀중한 동점골을 만들어낸 이진남입니다.
볼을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스피드 있습니다.
완델손 박스 안쪽까지 완델손 끊깁니다.
네, 잘 들어갔습니다.
센터 쪽 중거리 슈팅 벗어납니다.
오호! 신진호 선수의 터치가 좀 많이 아쉬운 모습이 이어지면서 오히려 전남의 공격 장면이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예, 그대로 골문으로 빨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피드를 살리고 있습니다. 완델손, 유고비치 공을 받고 돌아섰습니다.
잘 봤습니다.
유고비치 오른쪽으로 연결, 다시 한번 슛!
반대편. 오호!
막힙니다. 세컨 볼!
어허.
볼이 그대로 흘러나가면서 서울이 공격권을 가져갑니다. 양준아 대각선 패스 연결됐습니다. 완델손 두 명 사이 돌파 시도.
좋습니다.
완델손 볼을 계속 지켜냅니다.
오호.
짧게 연결.
잡아냈죠.
마세도 계속한 돌파 시도. 박스 안쪽까지 살려냅니다.
슈팅 찬스죠!
크로스 연결 슛!
들어갑니다! 유고비치!
유고비치도 이번 시즌 첫 번째 득점을 신고합니다.
왼쪽 측면에서 완델손과 마세도가 끝까지 버텨내면서
마세도의 돌파가 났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유고비치.
마세도 선수가 침착하게 욕심 부리지 않고 유고비치의 빈 공간을 잘 보는 모습, 그리고 유고비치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
예, 터치라인 근처 안쪽으로 꺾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밀어준 패스 연결됩니다.
오, 업사이드 아니고요.
박스 안쪽, 박스 안쪽 왼발 슈팅 막힙니다.
아하,
아, 그리고 주심이 휘슬을 불었는데요.
지금은 조금 앞서 있었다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예, 계속해서 공격권 기회를 이어가는 서울입니다. 얼리 크로스 헤더.
이렇게 헤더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굉장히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오, 잘 돌아섰습니다.
중앙으로 연결, 패스가 연결됐습니다.
반대편 비어 있습니다.
반대편 비어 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연결. 공격 숫자 2명, 수비 숫자 4명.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
자, 지금도 찬스 나왔어요.
유고비치 오른발 슈팅 막힙니다. 잠시 경기를 중단시키고 의료진을 부르고 있는 주심인데요.
자, 지금도 이진남 선수가 조금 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앞서 있었던 충돌 과정에서 부상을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이호승 골키퍼가 경기를 더 이상 뛸 수 없다라는 사인을 보냈는데요.
네, 부상에 복귀한 지 오늘 경기가 부상에 복귀하는 날이었는데, 그리고 복귀 전에서의 동점골을 만들어냈었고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던 이진남 선수.
예,
유상철 감독도 오늘 고참으로서 좀 선수단 리딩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부여했었는데요.
이진남 선수가 결국 들것에 실려 나가고 있습니다.
경합이 없었고 그 전 상황에서 좀 충돌이 있었던 부분에 부상이 좀 악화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코바 돌파 시도, 코바 오른발 슛 막아냅니다.
오호! 자, 이호수 선수
이호승 골키퍼가 전남 드래곤즈를 구해내고 있습니다.
정확한 킥이 필요합니다.
코너킥 높게 올려줍니다. 헤더 세컨 볼 따내고 있습니다. 코바 앞쪽으로 붙여줍니다. 헤더 세컨 볼 헤더 다시 한번 헤더 걷어내고 있습니다. 전남 드래곤즈가 서울을 상대로 홈 경기에서 처음으로 승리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2대1 한 점차 리드를 지켜내면서 전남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